친구들 안녕. 오지혜 목사님이에요. 잘 지냈나요? 너무 덥다고 아이스크림이랑 차가운 음료수 많이 먹으면 배탈이 나니 조심조심. 혹시 아직도 여름 성경학교를 신청하지 않는 친구는 오늘까지 꼭 신청해 주세요. 꿈싹 여름 성경학교에는 너무너무 재미있는 것이 많지만 이번 주는 만들기만 소개해 볼게요. 공과 만들기 2개, 마른 뼈 인형 놀이, 생수의 바다자 꾸미기, 넘쳐나라 무드등, 살아나라 요술봉, 예수님의 희망의 얼굴 꾸미기, 희망의 식물 키우기. 우와! 이건 말씀으로 놀이하는 종합 선물 세트. 예! 덥다고 심심하다고 엄마한테 짜증내지 말고 성경학교를 신청하세요. 일주일이 후딱 지나갑니다. 하루가 금세 지나갑니다. 만들고 놀이하면서 말씀과 친구가 되어보세요. 마지막으로 이번 주 위드 챌린지를 소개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위드 챌린지는 주제 말씀 손유희입니다. 예쁜 선생님이 소개해준 손유희를 보고 충분히 연습한 다음에 동영상으로 찍어서 보내주세요. 세로 촬영, 원본 고화질로 찍어서 담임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주제를 외치고 마칩니다. 와, 하나님이다.